오늘은 나른한 패밀리 엄마 시하가 나른한 패밀리를 떠나게 됩니다. 시하가 왜 나른한 패밀리를 나가게 되는지, 그리고 충격적인 멤버들의 마지막 대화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하이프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야!
얘들아, 우리가 왜 우는 줄 알아?
몰라.
몰라. 뭐였더라?
어? 에이, 정말 컷!
시하 이 사기꾼아!
에?
에?
오, 사기꾼?
이게 무슨 말이야?
사기꾼?
내가 왜?
얘들아, 시하가 무슨 동물인 줄 알아?
용 아니야, 용?
시하는 사실 용이 아니었어.
뭔데 그럼?
네?
네? 시하는 사실 용인 척하는 이북이었어.
에?
아, 네? 걸렸다.
더, 비스무리하긴 하네.
이게, 무, 이게 무슨 말이지?
걸렸다.
아직 용이 되지 못했단 말이야. 사기 결혼이었어.
에?
에? 그렇게 됐어.
그런 느낌인가? 나 변호사야. 고시생인데 약간 그런 건가?
변호사라고 해놓고 나서 알고 보니까 변호사하고 있던 거지.
아, 라인 좋은데?
와우.
괜찮아, 난 엄마 좋아.
맞아, 나도 엄마 좋아.
저도 좋아요.
저도 장모님 좋긴 합니다.
좋아, 이제 시하가 떠나게 됐어, 나른한 패밀리를.
에? 어? 왜?
갑자기요?
왜? 안 돼!
자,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아마 썸네일로 이미 알려져 있겠지만 시하가 이제 더 이상 저희랑 함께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안 돼!
장모님!
우리 아빠를 데려갈 사람이 하나밖에 없었는데!
그렇게 됐어.
시하가 저한테 진짜로 반할 것 같아가지고 우결이 안 된다고 해서
엄마 빨리 떠나.
다 녹화 꺼. 할 얘기 있으니까.
시하가 원래 직업도 있고 하고픈 것도 있고 그리고 자격증 시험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할 게 너무 많아. 시하가 이래 보여도 건축가예요. 우리가 알만한 것들까지 지은 엄청난 유명한 사람이란 말이야.
예를 들어서 스타필드?
와.
시하가 건축가로서 꿈을 펼치고 싶어하기 때문에 로블록스 유튜브 운영은 더 이상 중단, 나른한 패밀리 활동도 더 이상 안 되고 정말 자신의 꿈을 찾기 위해서 떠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몰라요. 언젠가 다시 돌아올 수도 있고 만약에 시하만 된다면 가끔 가끔 깜짝 출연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출연하면 역할이 뭐야?
전 여친.
그냥 전, 전 와이프 아니야?
X.
X.
우리 일단 이동 좀 해볼까?
어디?
어디?
어디요?
우리 결혼했던 데가 어디였더라?
아, 그 성당으로.
아.
주여!
어머, 뭐야, 뭐야, 뭐야. 남자 주여라. 아이고, 주여. 결혼식장에서 이게 무슨 일이야?
우리 이번에 이혼하러 가볼까?
이혼식이야, 이혼식?
어, 이혼식 하러 가볼까?
아, 이혼식도 해?
그, 그런, 그런 것도 있어요?
다 탈 수 있어? 어떻게 탐?
막내만 뛰어와.
어,
막내 뛰어와.
막내 못 타?
막내
망묘창 트렁크에 태우자.
아니 지금 이걸로 쫓아가게.
아 이거 너 왜 이렇게 웃기, 웃기지?
예.
저거 저거 맞나?
어, 맞, 맞, 맞.
망묘 저기서 가.
그래서 자전거 한 대가
오고 있어. 오고 있는데?
어야 밤이라서 안 보여 내비게이션이.
아빠 같이 가.
어떡해.
망묘 어딨어?
망묘 뒤에.
자전거 타고 오고 있는데.
천천히 가.
어 여기 법원인데 잠깐만.
법, 법원? 법, 막, 맞긴 한데 <laughs> 절차상.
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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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원이 어 그치.
어, 애, 애초에 근데 어.
이번엔 특별이야.
이렇게 한두 명씩 없어지는 거죠 이거?
어 여기 있네. 어.
뭐야?
아이고.
엄마. 아니 아니 잠깐만.
아이고.
아니 아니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다고.
엄마.
나 여기 있다고.
아이고. 갔구나 시하야.
어, 어떡해 엄마.
벌써 이렇게 가면 어떡해.
행복해야 돼 그곳에선.
뭐지 시체가 밖에 나와 있는 것 같은 기분이 하니까 아무튼.
어. 유령인가 봐 유령.
환각이 보여 환각이.
아이고 이거 꽃 어디서 나냐?
여기 뒤쪽에 있어 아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 여기
아이고.
엄마 조심히 들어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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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곳에선 행복해야 돼.
엄마 행복해야 해.
엄마 보고 싶어.
엄마의 해맑은 미소 기억할게.
우리 아빠보다 좋은 사람 만나야 해.
아이고 뭐야 이 책은.
뭐야 그건?
시하의 일기. 시하 빨리 빨리.
어? 어? 어, 어, 야야야야.
어차피 죽 어차피 죽었는데.
안돼 안돼.
어차피 죽었는데 인권 따져야 돼?
안돼.
그래 그래 그래.
어차, 어차피 죽었잖아.
야, 뭐, 뭐 어, 그니까 그니까.
인권 인권이 어딨어?
아니야 아니야 불태워줘.
저주다 저주.
엄마의 저주다.
어, 어, 보면 안 되나 보다. 보면 안 되나 보다. 아, 보면 안 되나 보다.
안돼.
무서워.
데스노트였나봐.
아우 걸렸다.
우리 이름 써져 있는 거 아니에요?
걸렸다고?
엄마.
걸렸다?
딸들의 애정을 담은 편지가 있다고.
아, 한번 볼까 그 편지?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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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어디 어디 어디.
자, 어디 보자. 금비에게 이 편지는 영국에서 먼저 시작되어서.
어, 행운의 편지였구나.
어, 어.
열심히 적으셨네.
금비야, 열 명한테 안 보내면 불행이 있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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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곳에선 행복해야 돼. 아니다, 시하가 위에 있을 수 없어. 밑에 있겠지? 지옥이니까.
어?
시하야, 그 밑에선 행복해야 돼.
같이 갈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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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지? 헛것이 보이나? 자, 우리 한 명씩 돌아가면서 마지막 시하한테 하고픈 말.
내가 먼저 갈게.
엄마, 그곳에선 행복해야 되고 아빠 때문에 혈압 상승해서 뒷목 잡고 쓰러지는 그날이 아직도 내 머릿속에서 잊혀지지가 않아.
그런 적이 있었나?
아, 혈압 조심하고 거기선 꼭 행복해야 돼. 우리 게임 못하던 우리 엄마 한 번씩 영혼으로 놀러와. 우리 나른한 패밀리는 항상 열려있어. 알겠지? 행복해.
아...
어...
다음은 둘째 딸내미 차례인가? 어, 엄마 정말 보고 싶을 거야. 드디어 아빠한테서 탈출했구나. 부럽다.
으, 엄마, 엄마, 올 때 제육볶음. 으,
아이고.
엄마! 아빠 데려갈 사람 엄마밖에 없었는데 어째서? 어디서? 엄마 그곳에서 행복해야 해.
아이고 장모님! 결국엔 장모님이 끓여준 김치찌개를 먹지 못했군요. 하지만 저번에 끓여준 된장찌개는 좀 짰어요.
그게 다야?
<laughs> 얘들아, 마지막으로 하고픈 말 하라니까 왜 죄다 정상적인 게 하나도 없니?
난 정상적이었어. 난 엄마한테 사랑한다고 했단 말이야.
정상적이었어요.
그지 엄마? 나 사랑해.
마지막인 만큼 진심을 말하는 거죠.
난
나는 어 언제나 오라고 그랬어. 그치 엄마? 엄마 엄마 여기 있는 거 맞지? 엄마 우리 얘기 듣고 있는 거지?
우리가 이렇게 웃기게 말했으니까 아빠가 진지하게 담아서 이제 중국어로 말해봐라.
아우 잠깐만, 진짜 뭐, 뭐라 해야 되는 거야?
아, 기대된다.
최고로 재미 아니면 최고로 감동적이게 해야 된다 아빠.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제 두 번째 우결 멤버 모집합니다.
예?
와!
아빠!
우, 우.
이건 아니지!
시하야, 그동안 고생 많았어. 나른한 패밀리에 있길 바랬지만 많은 이야기 해보니까 아직 시하에게는 꿈이 더 중요한 것 같아서 보내주기로 했어. 그동안 고생했고 즐거웠어. 자, 아무쪼록 우리 여러분들 시하가 이렇게 이제 공식적으로 나른한 패밀리를 나가게 되었고, 우리 여러분들 그동안 열심히 해준 시하에게 응원의 댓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여러분들 영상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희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아, 아 안녕?
안녕.
안녕.
엄마 안녕.